것은 무슨 말이냐?
Got this.
그것이 타당해야 되고 신뢰로워야 돼요. 타당하다는 게 뭐냐? 타당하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윤석열이 이렇게 말했잖아요. 뭐라고 말했어요? 공산 전체주의자들이 있다. 한 국가 세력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검증 가능해야 되거든요. 그 말이 진리가 되려면 반드시 사실에 부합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럼 검증할 수 있어요. 누가 공산 전체주의자인가? 그 말이, 그 단어가, 아니 단어인데, 단어는 있는데 그 단어가 지칭하는 어떤 것도 없어. 그러니까 허황된 얘기를 하는 거잖아. 허황된 얘기. 그러니까 천공이 하는 말이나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Hey, why don't we keep that to a minimum?
천공이 말을 들어보나 유튜브 하는 걸 몇 번 들었는데 뭔가 전부 허황된 얘기야.
All right, killer, keep it together. This race is ours to lose.
허황된 얘기. 그럴듯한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를 허황되게 계속 하는 거야. 아무런 쓸모없는 얘기. 그런데 거기 가서 뭐가 있는 건 줄 그렇게 알고 거기 가서 뭐라고 떠들어. 뭐라고 그걸 듣고 앉아서, 나 그런 사람들 보면 너무 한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육이 잘못됐어요. 교육이 잘못됐어. 검증 가능하지도 않은 이야기를 하는 거야. 노동자를 없애야 된다고 그래. <laughs> 노동자가 뭔데? 노동이란 뭔가를 규정하고 얘기를 하면 그나마 달라. 노동자를 없애고 다 연구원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야. <laughs> 윤석열이 하는 말과 똑같은 거야. 공산 전체주의자가 어디 있냐고 지금. 그런 사람을 그런 국가보안법으로 어떻게 처벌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증거가 있어야지. 지금 검찰 애들이 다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대장동 그렇게 떠들다가 증거가 없어. 몇 년째 수사를 하고 있잖아 지금. 조국을 수사할 때 뭐라 그랬어? 그 사모펀드, 그 조국 펀드라는 거 아니야? 그거 수사했는데 뭐가 나왔어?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무것도. 이게 뭐야? 사실 부합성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는 애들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실 부합성이 없는 걸 가지고 계속 하니까 나라가 이 꼴이 된 거야. 진리가 아닌 것에 기초해서 뭔가를 하면 반드시 그 문명이 퇴보하게 돼 있어요.
He's getting pretty aggressive.
타당성은 바로 그거야. 그것, 그 단어가 지칭하는 어떤 실체, 개념적 실체이든 물리적 실체이든 그 실체가 있어야 된다고.
Don't forget to defend your position, kid.
실체가 뭐냔 말이야.
You're vulnerable.
공산 전체주의란 실체가 뭐냐고. 나 이런 빌어먹을 놈들이 있나. 아무것도 헛개비 같은 미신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천공이나 다를 바 없어요. 그게.
타당성이 뭔지 아시겠죠, 이제. 그 실체가 있어야 돼. 개념적 실체라도 있어야 된단 말이죠. 공산 전체주의라는 말을 내가 듣고 아니 이런 미친놈들이 있나. 두 번째, 신뢰성이 있어요. 신뢰성이라는 뭐예요? 내가 봐도 그렇고 홍길동이 봐도 그렇고 홍길서가 봐도 그래. 홍길남이 봐도 그래. 홍길북이 봐도 그래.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